GBN 청취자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3월 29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올바른 감화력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이며 주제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가복음 16장 10절.
찬미가 445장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듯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함께 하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협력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삶으로 그분의 성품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섬기는 이들이 매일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르고 율법의 원칙을 실천한다면 행동 하나하나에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이웃을 제 몸처럼 사랑한다는 증거를 보여준다면 교회는 세상을 뒤흔들 힘을 지닐 것이다. 그러나 감화력은 악의 도구가 될 수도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자기 영혼을 잃는 것도 두려운 일이지만 다른 사람의 영혼을 잃게 하는 것은 더욱 두려운 일이다. 우리의 감화력이 사망에 이르는 사망의 냄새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무서운 일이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고 하지만 그분에게서 벗어난 사람이 많다. 교회가 약한 이유가 거기 있다. 거리낌 없이 비방하고 비난하는 사람이 많다. 의심, 질투, 불만을 표출하는 와중에 그들은 자신을 사탄의 도구로 내주고 있다. 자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동안 원수는 그들을 통해 자기의 목적을 성취한다. 분위기가 험악해지고 그림자가 드리우고 사탄의 화살이 먹잇감을 찾아낸다. 의심과 불신과 노골적인 불평이 안 그랬다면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이들의 마음을 장악해버린다. 사탄의 앞잡이 노릇을 한 그들은 자기 때문에 불신앙에 빠져버린 이들, 책망과 호소에도 마음을 닫은 이들을 만족스럽게 쳐다본다. 그러면서 자신은 그들에 비해 고결하고 의롭다고 흐뭇해한다. 이 통탄할 품성의 파괴가 자기들의 걷잡을 수 없는 혀와 반역적인 마음으로 빚어낸 결과임을 그들은 깨닫지 못한다. 자기들의 감화력 때문에 그들이 시험에 빠지고 넘어진 것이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이 경솔하고 이기적이고 방자하고 부주의하고 무관심하게 행동한 탓에 많은 사람이 생명의 길에서 떠나갔다. 자신이 끼친 감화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심판정 앞에서 마주하며 두려워할 사람이 많을 것이다. 감화력이라는 선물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야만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 실물교훈 340에서 341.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가복음 16장 10절.
여러분 혹시 누군가로부터 좋은 영향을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의 감정은 어떠하셨나요? 전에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만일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가 나중에 재림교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된다면 많은 이들이 재림교회에 대해 우호적이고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되지 않을까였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대하여 나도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재림교회 연예인들을 통하여 교회에 나오는 분들이 바로 이런 분들이겠지요. 그러나 비록 우리가 그런 유명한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는 아닐지라도 우리도 충분히 나의 주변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플루언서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주위에 선한 영향력 혹은 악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나의 삶과 성품, 다시 말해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양과 모습을 통하여 내 주변에 내가 선하거나 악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사람 옆에 계셨을 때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쉽게 그 부정적인 생각에 영향을 받지는 않으시던가요? 또 반대로 긍정적인 태도를 지닌 분과 함께 계실 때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반대가 되지는 않으시던가요? 오늘 기도력은 우리의 이러한 삶의 태도를 통하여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단의 영향력 아래에 쉽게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기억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정말 작은 일에도 충성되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남들이 보지 않는 것 같은 작은 일일지라도 불평하지 않고 충실히 임하는 것입니다. 또 그것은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만일 내가 맡은 일이 너무 크거나 힘들다면 하나님께 힘을 구하고 그분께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CBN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힘듦이 있으십니까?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럴 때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초청하시는 예수님께 우리가 다가가길 바랍니다. 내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이 우리 주님과 동행하고 있을 때에 우리는 그분께로부터 힘과 능력을 은혜로이 받을 것이며 세상은 그런 우리를 보고 참 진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우리 주위에 선한 영향력만을 나눌 수 있길 원하오니 우리가 직면하는 여러 삶의 문제들 가운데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매일 성령의 비를 구하오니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어 우리 밖으로 나오는 말과 행동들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능력만이 나타나는 은혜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오늘은 인도의 배진성 정혜옥 선교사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게이트 선교 신학대학의 건축과 대총의 AAA 인증을 위해 기도드리오니 주님께서 이 일에 함께해 주시옵시고 이 일이 주님의 방법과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관계자들과 또한 지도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인도에서 주님의 일을 하는 이 가정에게 주님께서 재정과 건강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어 부족함 없이 그리고 건강히 복음 사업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